이제 매우 민감한 주제를 이야기해봅시다. 성향과 능력의 평균 차이가 실제로 존재한다면 기회의 평등이 완벽하게 보장된 사회에서도 결과의 불평등은 자연스럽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남성이 위험을 감수하는 선택을 더 많이 하고 경쟁적인 직업을 선호하는 경우가 많다면 보상이 큰 자리로 더 자주 이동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대로 여성이 아기 돌봄이나 정서적 유대에 더 끌리는 경향이 있다면 경력 단절이나 직업 선택의 변화가 더 자주 나타날 수 있고요. 진화심리학자들은 이런 메커니즘을 알고 있지만 이 이야기를 꺼내면 공격받기 쉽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태도를 보입니다. 페미니즘은 결과의 차이를 구조적 차별의 증거로 보는 경향이 강해서 이런 설명을 거의 받아들이지 않으려 합니다. 숙명론이라는 단어는 사람들을 굉장히 불편하게 만듭니다. 마치 아무리 노력해도 소용없다는 식의 절망적인 메시지가 숨어있을 것 같아서죠. 진화심리학자들은 숙명론으로 공격받을까봐 이 문제를 걷어차듯 피합니다. 페미니즘은 선천적 차이가 인정되면 결과적 평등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숙명론을 매우 강하게 거부합니다. 기회의 평등은 출발선의 공정함을 의미하고 결과의 평등은 도착선의 비슷함을 의미합니다. 이 두 가치는 현실 세계에서 충돌합니다. 기회를 평등하게 주면 사람들은 각자 다른 성향에 따라 다른 선택을 하고 다른 선택은 당연히 다른 결과를 낳습니다. 반대로 결과를 억지로 비슷하게 만들려 하면 필연적으로 누군가에게 더 많은 기회를 주거나 덜 주는 개입이 필요해지고 그 순간 기회의 평등이 깨집니다.